꽃 살 때 돈 걱정 없는 세상을 만들고픈 주식회사 온화공의 대표 정희진입니다. 온화공은 온라인 화훼 공판장의 줄임말로 우리나라에서 첫 출하된 공판장의 꽃을 즉시 최종 사용자에게 제공하고 싱싱한 꽃으로 생화 정기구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비즈니스 모델은 생화 정기구독입니다. 비즈니스 모델 2B 1단계로는 꽃을 경험하는 플래그십 스토어와 무인 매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꽃과 홈 gardening 라이프 스타일을 위한 관련 제품 R&D도 진행 중이고 제품 출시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좀 더 먼 미래 2B 2단계로는 화훼 품종 R&D와 재배를 통해서 수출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온화공의 성장 전략은 지속적인 R&D와 브랜딩입니다. 화훼 업계에는 아직 이렇다 할 화훼 브랜드가 없습니다. 그래서 top tier 브랜드가 될 수 있도록 끝까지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온화공의 비전은 화훼 혁신, 지역 상생, 자연 상생, 그리고 문화공원입니다. 부산의 특화 작물인 화훼를 전 국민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도록 평범한 일상에 꽃이 함께하는 라이프 스타일을 갖도록 온화공이 함께하겠습니다.